잊을만 하면 터지는 게 금융권의 비리사고지만요. 최근 잇따른 대형 금융사고로 신뢰가 바닥까지 추락한 곳이 있죠. 바로 새마을금고입니다. 지난 5월 성남의 새마을금고에선 임직원들이 5년간 무려 1,700억 원의 부당대출을 해준 게 드러났고요. 최근 대구의 새마을금고에선 수억원대의 직원 횡령 사고까지 발생했죠. 작년에 부동산 PF 부실 대출의 여파로 설립 이래 최대인 약 1조 7천억 원의 순손실까지 기록한 상황인데요. 때문에 새마을금고 중앙회의 수장, 김인 회장의 리더십에도 비판의 화살이 쏠리고 있습니다. 김인 회장은 새마을 지역금고와 중앙회 임원을 두루 거친 인물로 지역 이사장 직선제를 도입하는 등 조직 쇄신, 지배구조 개편 등의 드라이브를 걸었지만요. 여전히 내부 통제는 낙제점, 기대 이하의 평가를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앞으로 김인 회장, 신뢰 회복을 최우선 가치로 두고 윤리와 준법 경영을 통해 새마을금고의 초심을 되찾겠다, 이런 입장인데요. 과연 새마을금고가 말로만 혁신이 아니라 진짜 환골탈태를 할 수 있을지 오늘은 새마을금고 중앙회 김인 회장의 쇄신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서울대 사범대를 졸업 후 의류 도매 사업을 했던 김인 회장은 2005년 남대문 시장 회장에 선출되면서 새마을금고와 인연을 맺습니다. 새마을금고 회원으로 시작해 2008년 남대문 새마을금고 이사장에 오른 김인 회장은 당시 남대문 금고의 자산을 10배까지 키우면서 경영 능력을 인정받았는데요. 이후 새마을금고 중앙회 요직을 거친 김인 회장은 2023년 전임 박차훈 회장이 금품수수 혐의로 기소되면서 보궐선거를 통해 중앙회 회장에 오르게 됩니다. 당시 새마을금고는 사용자들의 대규모 뱅크런 사태, 전임 회장의 금품수수 비리까지 터지면서 사상 최대 위기에 놓인 상황이었는데요. 취임 후 김인 회장이 주력한 건 신뢰 회복을 위한 조직 쇄신, 리스크 관리를 전담하는 최고 책임자를 신설하고 중앙회장의 임기를 4년 단임제로 개편한 건 물론 새마을금고 역사상 최초로 이사장 직선제도 도입했죠. 전국 1,300여 개 금고 이사장을 조합원들이 직접 동시선거로 선출하면서 지배구조 개편의 틀을 마련했다, 이런 평가가 나오기도 했는데요. 자산 건전성을 회복하는 것 역시 발등에 떨어진 시급한 문제였습니다. 새마을금고는 부동산 PF 부실 대출의 여파로 연체율이 폭증, 대규모 뱅크런 사태가 일어났었는데요. 당시에 불안감을 느낀 고객들이 새마을금고에서 빼내간 수신액은 18조 원에 달했습니다. 때문에 정부와 한국은행 등의 긴급 지원으로 급한 불을 끄고 새마을금고는 고강도 구조조정에 돌입했었죠. 자체 정상화가 어려운 부실금고들을 합병하는 한편 부실채권 매각 등 비상경영체제를 가동한 결과 현재 새마을금고는 뱅크런 사태 이전 수준까지 회복된 상황입니다. 하지만 완전한 경영 정상화까지는 아직 갈 길이 멀죠. 새마을금고는 작년 1조 7천억 원이 넘는 최대 규모의 적자를 기록했는데요. 부동산 PF 대출 부실을 대비한 대손 충당금, 즉 사전에 쌓아두는 준비금을 추가로 늘리면서 적자 규모가 커진 겁니다.
때문에 김인 회장, 부실채권 관리에 더 집중해서 자본 건전성을 제고하겠다, 이런 각오인데요. 특히 7월부터 운영되는 자산관리 전문 자회사는 새마을금고의 부실채권을 전담으로 매입, 추심함으로써 연체율 개선에도 속도가 날 예정이죠. 더불어 실수요자 중심의 건전 가계대출을 늘리고 햇살론 등 정책 자금 대출을 확대해서 중장기적인 수익성을 높이겠다는 목표입니다. 과연 김인 회장이 적자에 빠진 새마을금고의 수익성을 회복하고 경영 안정화를 이뤄낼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할 텐데요. 하지만 김인 회장이 풀어야 할 가장 중요한 숙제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비리의 온상이 돼버린 새마을금고의 내부 통제인데요. 사실 김인 회장은 취임 초부터 신뢰 회복, 내부 통제 강화를 최우선 가치로 강조해왔죠. 임직원들과 함께 준법 청렴 서약식을 열고 대대적인 신뢰 회복 캠페인, 윤리행동강령 실천운동을 펼치기도 했는데요. 문제는 이 모든 외침이 결국 공염불에 그쳤다는 겁니다. 성남 새마을금고의 1,700억 원 부당대출은 그 규모만 봐도 5대 은행의 금융사고 피해 액수와 맞먹을 정도고요. 금고에서 돈을 빼돌린 대구 직원이 가짜 5만 원권을 채워 넣으면서 수억 원을 횡령한 사건은 이렇게까지 허술할 수 있나, 이런 허탈함까지 들게 하죠. 심지어 불법 자금 세탁을 주도한 지역금고 이사장이 올 3월에 열린 전국 이사장 선거에서 별 제약도 없이 출마했습니다. 도대체 내부 통제가 얼마나 엉망이면 이런 사고가 끊이질 않는 거냐. 새마을금고가 아니라 비리금고, 부패금고다라는 지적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도덕적 해이가 바닥 끝, 땅 밑까지 떨어진 셈인데요. 새마을금고의 금융사고 때마다 거론되는 게 감독관 이관 문제입니다. 새마을금고는 금융회사 중 유일하게 금융당국이 아닌 행정안전부의 관리감독을 받고 있죠. 과거 1970년대 새마을금고를 새마을운동의 핵심 축으로 체계화하기 위해 당시 내무부가 감독 권한을 부여받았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금융비리가 잇따르는 만큼 새마을금고도 금융당국의 전문적인 관리를 받아야 한다. 이런 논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금감원 등의 감독권이 넘어가면 은행, 보험사 수준의 엄격한 관리를 통해 내부 통제, 리스크 관리 수준도 높아질 거란 거죠. 하지만 현재 금융당국 인력으로는 전국 1,300여 개에 달하는 새마을금고를 제대로 감독하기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결국 감독관 이전을 떠나서 진짜 중요한 건 새마을금고 스스로의 혁신. 아무리 외부 감독을 바꾼다 해도 새마을금고의 내부 통제 시스템, 인적 쇄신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이 또한 백약이 무효할 수밖에 없을 텐데요. 김인 회장, 2027년까지 검사 종합 시스템을 재구축해서 감독 사각지대를 줄이겠다는 목표입니다. 이상거래를 실시간 포착하고 자금 흐름을 추적하는 통합 플랫폼으로 금융사고의 발생을 사전에 차단하겠다는 건데요. 더불어 20억을 초과하는 거액이나 권역의 대출에 대한 심의를 강화하는 등 전방위적인 내부 감시를 확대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과연 김인 회장의 자구책이 진짜 뼈를 깎는 쇄신, 혁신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할 텐데요.
김인 회장이 풀어야 할 또 하나의 숙제, 바로 새마을금고의 초심, 서민금융으로서의 정체성을 찾는 일입니다. 새마을금고는 전임 박차훈 회장 재임 시절 부동산 PF 대출, 대체투자 등 위험성이 높은 곳에 금고 자금을 쏟아 부었죠. 수익을 높여 몸집을 불리려는 과도한 욕심은 결국 부동산 PF 부실 폭탄의 뇌관이 됐고요. 아직까지도 그 여파에서 벗어나지 못한 상황인데요. 새마을금고는 상부상조, 협동정신 등을 토대로 서민대출을 목적으로 탄생한 기관입니다. 금융 취약계층의 버팀목이자 포용금융의 역할을 수행하는 것 역시 새마을금고의 존재 이유일 텐데요. 과연 김인 회장이 새마을금고의 초심을 되찾고 상호금융의 대표주자로 거듭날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죠. 윤리와 준법은 새마을금고의 지속가능한 성장을 위한 가장 중요한 기반이다. 올해를 새마을금고의 신뢰와 명예를 되찾는 원년으로 만들겠다. 지난 1963년 경남 지역의 5개 협동조합으로 출발한 새마을금고는 총자산 약 290조 원, 이용자가 2,300만 명에 달하는 거대 금융기관이 됐습니다. 하지만 몸집이 커지는 동안 새마을금고의 내부 통제, 윤리의식은 그 정반대 방향으로 추락해왔죠. 대규모 금융사고, 부정부패가 근절되지 않는다면 앞으로 새마을금고의 존립도 장담하기 어려울 텐데요. 금융회사의 기반은 고객의 신뢰이고 그 신뢰는 강력한 내부 통제에서 나옵니다. 부디 김인 회장이 뼈를 깎는 혁신을 통해 신뢰 회복의 초석을 다질 수 있길 기대해 보겠습니다.